안녕하십니까. 타타타행복입니다. 마음이 차분해지는 방법. 진통제나 항우울제, 항불안제를 먹으면 마음이 고요해지고 차분해집니다. 짜증스럽거나 예민한 기분이 사라지고 마치 불교 수행이 잘 된 것처럼 생각이 줄어들고 평안한 마음이 됩니다. 불교 책을 더 쉽게 집중해서 오래 읽을 수 있게 됩니다. 그러나 약을 통해서 이런 기분에 머무는 것은 한계가 있습니다. 마음 공부를 꾸준히 오래 하면 약을 먹지 않고도 일상에서 계속해서 위와 비슷한 상태를, 마음 상태를, 평안을 얻을 수 있을까요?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clears throat> 항우울제를 먹으면 마음이 차분해집니다. 그러나 그것은 진짜 기분이 차분해진 것이 아니고 약을 먹어서 약이 신경을 그렇게 만든 것입니다. 하여 그런 기분을 느끼기 위해서 날이 갈수록 더 많고 함량이 더 많은 약을 먹게 됩니다. 그것은 결국 인간의 육체와 마음을 못쓰게 만들고 상처를 줍니다.
불교 수행은 뭐 특별한것이 아닙니다. 자기의 마음이 혼란스럽다면 그 혼란을 관찰하고 그 혼란을 자각하고 느껴보세요. 그 관찰 속에서, 그 자극, 참, 자각 속에서 차분함이 오는것입니다. 귀하는 이미 약이 몸에 해롭다는 것을 인식한것 같습니다. 아주 다행스러운 일입니다. 마음 공부를 열심히 하십시오. 명상, 명상이 좋습니다. 명상은 훈련된 마음을, 아, 죄송합니다. 훈련이 아니라 혼란된 마음, 혼돈된 마음을 제 위치로 돌려놓는 것을 말합니다. 하여 마음이 조용해지고 차분한 것이 명상의 상태입니다. 참선, 조용히 자기의 마음을 바라보는 것, 그것이 참선입니다. 조용히 앉아 자기의 마음을 관찰하는 것, 그 관찰 속에서 차분함이 이루어집니다. 귀하가 약에 더 이상 의존하지 않고 새로운 생활로 가려는 <clears throat> 귀하의 선택을 지지하고 격려합니다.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